킹뚜껑! 기대했던 만큼 맵지가 않아. 이거 먹으니까 속이 부글부글 하는데 지금. <laughs> 와. 먹방계의 B급 갬성 먹비입니다. 오늘은 매운 라면 비교를 빙자한 킹뚜껑 맵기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같이 비교를 하기 위해서 준비한 것은 신라면, 틈새라면, 불닭볶음면, 먹비가 기대하는 킹뚜껑입니다. 참고로 먹비는 맵눈이에요. 보면은 무섭습니다, 솔직히. 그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방! 먼저 신라면을 먹어볼게요. 신라면을 먼저 먹는 이유는 먹비가 그래도 신라면 정도는 먹을 수 있으니까 신라면 기준으로 해서 앞으로 나올 매운맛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어? <laughs> 신라면에 기준인가봐요. 아, 다시 정신 차리고요. 신라면, cupramen에는 스프가 하나밖에 안 들어있습니다. 건더기 스프는 빠져서 들어있어요, 먼저. 참고로 먹비는 라면 물을 선보다 조금 약 한 이, 삼 밀리리터 정도 덜 넣습니다. 그게 맛있으니까요. 다 익은 것 같으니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요. 역시 신라면 기본 맛은요, 딱 성인이 먹었을 때, 아 그래, 이 정도는 누구나 먹을 수 있겠다 하는 정도의 매운맛입니다. 국물도 한번 먹어볼게요. 매운 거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먹어봤는데 진짜 매운 걸 못 드시지 않는 이상은 이 정도는 누구나 남녀노소 성인이면 다 먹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먹비도 먹을만 했습니다. 두 번째 틈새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냄새는 괜찮아요. 좀 맵네요. 죽겠는데, 씨. 신라면 면과 비교했을 때는요, 면이 살짝 더 얇은 것 같아요. 매운맛도 신라면이 만약에 일이라고 쳤을 때 한 일 점 이 정도? 두 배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국물도 한번 먹어볼게요. 슬슬 오나? 국물은 일 점 오 배 매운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어, 어, 슬슬 오는데 이거는? 일단 두 번째 라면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줘봐. 아, 매웠다 이거 슬슬? 어, 매워. 어, 진짜 매워. 야, 내일 피똥 싼다니까 이 정도면? 세 번째 라면은요, 불닭볶음면입니다. 불닭, 불닭볶음면입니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는 위에 올려놓아요. 어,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 좀. 아, 아, 먹었는데 확 매운 게 확 올라오는 것 갑자기. 먹고 나서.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불닭볶음면. 두 번째 먹었던 틈새라면은요, <laughs> 매운 게 많이 완화가 됐습니다. 세 번째로 불닭볶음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맛이 더 무섭다고 불안하네요. 일단 뭐라도 준비해주지 않을래? 아, 회를 주세요. 어우야. 아우씨.
아우, 씨. 자, 아, 진짜, 진짜 매운데, 진짜? 와, 나 부서졌어. 한 번 더 먹어볼까요? 살에 걸렸어. 아, 뭐야, 잠깐만. 아우, 씨. 엑설런트는 두 가지 맛이 있어요. 바닐라, 프렌치 바닐라. 먹어볼게요. 어, 매워. 아, 너무 매운데, 이건? 아. 네, 이렇게 불닭볶음면을 먹어보았네요. 어후. 개인적으로 먹삐 체감상 불닭볶음면이 신라면보다 세 배는 더 매운 것 같아요. 면발은 비슷비슷하고요. 네 번째, 그러면 대망의 먹비가 한번 맛보고 싶어하던 킹뚜껑 킹뚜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보면 근데 표지부터가 좀 사악해 보여요. 깔게요. 분말 스프고요. 건더기 스프입니다. 스프는 안 매워요. 좋은데 이거? 보시면 쇠고기 같은 건더기 스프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고춧가루 들어있고요. 파 들어있고요. 미역도 들어있습니다. 배추도 들어있네요. 불안한데 이건? 아, 나 이거 괜찮은데 아직까지는? 아, 뜨거. 생각보다 국물이 안 매워요. 좀 이따 올려나 이게? 한 번 더 먹어볼게요. 감독님 한번 드셔보세요. 국물 먼저.
음. 괜찮아. 해장하기 좋은데?
불닭보다 안 매워.
맛있다.
어, 맛은 괜찮아. 기대했던 만큼 맵지가 않아. 틈새보다 맵다.
응? 난 비슷한데?
안, 맵, 안 맵다고? 어? 이 정도면 먹으면 한다는데? 네, 킹뚜껑 한번 먹어보았는데요. 생각보다 그렇게 맵진 않았어요. 불닭볶음면보단 아래고 틈새라면보단 살짝 위에 정도? 그 신라면을 일이라고 봤을 때 틈새라면이 일 점 오, 그리고 킹뚜껑이 이, 불닭볶음면이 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국물이 진짜 맛있습니다. 먹비가 먹었던 cupramen 국물 탑쓰리 정도, 정도에 들 정도고요. 약간 끓인 라면 국물 맛이 많이 납니다. 밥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막 엄청 맵다 이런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얼큰한 걸 좋아하시는 분께서는 캡사이신을 <laughs> 넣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지.
아니요? 얼큰하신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킹뚜껑 추천드리고요. 청양고추를 못 먹는 먹비에게는 살짝 매운맛 정도여가지고 딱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매운 게 아까 먹었을 때 좀 더 맵긴 한데 <laughs> 어, 이거 먹으니까 속이 부글부글하는데 지금.
왜요?
<laughs> 와, 뱃속에서 올라오는데 지금 뱃속에서? 제가 지금 감독님이 한번 드셔봐가지고 맵다고 하시길래 다시 먹어봤는데 맵기 강도가 좀 더 올라온 것 같아요. 하나 다 먹으면 진짜 불닭이랑 비슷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자세한 거는 오늘 <laughs> 저희 카메라 감독님께서 드셔보시고 알려준다고 하십니다. 그럼 다음에도 다양한 음식과 B급스러운 먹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혹시나 궁금하신 음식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적극 반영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금액 제한이 있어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먹방!